약 일 점 삼 킬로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모닝. 안녕하세요.
전방에 높이 제한 지역입니다.
촌으로 간 박교수입니다.
제한 높이 사 점 오 미터입니다.
지금은 남양주시에서 안양시로 가고 있습니다. 평촌의 한림대 병원에서 정기검진이 있어서 혈액 채취를 하러 이른 아침부터 가고 있어요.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교통량 측정 중입니다. 주의하십시오.
아, 딸 집에서 이박 삼 일 잘 지내고 아, 나왔어요. 너무 피곤해서 이 편도가 붓는 것 같아요. 어젯밤에 막 우드득 우드득 소리가 나는데 아, 약간 조금 괜찮아진 것 같아요. 아, 오늘 일정 소화하고 얼른 내려가서 쉬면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laughs> 이른 아침에 이렇게 들어와 본 건 처음이에요. 저보다 안 일어나는 사람들 너무 많은데 아, 저는 일어나서 출발하고 있어요. 저희 남편과 아들도 청양에서 출발해서 올라오고 있을 텐데 네, 어느 만큼 올라왔는지 궁금해요. 아, 나 병원 들렸다 가면은 비슷하게 도착할 것 같기도 해요. 아, 오늘은 좀 빨리 가려고 화도 톨게이트를 향해서 가고 있어요. 고속도로를 타고 가면은 아, 통행료를 조금 내지만 아, 그래도 좀 빨리 갈 수 있는 길이에요. 아, 지금 거의 우리 딸아이 집에서 지금 육십일 킬로미터니까 조금 나왔으니까 한 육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육십 몇 킬로에 지금 저희 딸 집에서 저희 집까지. 와, 이 층 버스가 이렇게 새벽에 가네. 네, 남양주시에서 잠실역 가는 팔백이 번 이 층 버스가 옆에 있어요. 아, 저 버스가 너무 타보고 싶어가지고 어느 날 딸아이랑 아들하고, 아니, 딸아이랑, 아, 손녀들하고 같이 저 차를 타고 잠실 롯데백화점에 구경 간 적이 있어요. 근데 그 차가 지금 지나가고 있네요. 아무튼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그 거울을 보면서 아, 아직도 난 이렇게 젊은데 내 몸이 이렇게 아파서 어, 내 삶의 여정이 얼마나 남았을까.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어, 남아있는 삶 속에서 잘 지내다 가야 될 텐데, 아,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약 육백 미터 전방에서 화도 아이씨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아, 약을 너무 많이 먹으니까 몸도 붓기 시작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러다 골골 팔십 세 이런 말은 다 허당이고, 아, 뭔가 갈 준비를 해야 되는 건가, 정신 차리고 살아야 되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좌측 직진 차로를 이용하십시오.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금방 왔네요. 여기 화도 아이씨 바로 보이네요. <clears throat> 오늘은 되게 복잡해요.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병원을 온종일 시리즈로 다녀야 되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전방에 높이 제한 지역입니다. 제한 높이 사 점 오 미터입니다.
지금 한림대병원에서 혈액검사를 하면, 어, 열한 시 몇 분에
잠시 후 화도 아이씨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검사 결과를 보러 가야 돼요. 그리고, 어, 오후에 겹쳤나? 치과도 가야 되는데 치과에 임플란트를 해야 살 수 있나 없나, 또 전에 여기다 뭐 심었거든요.
약 이백 미터 전방에 고속도로 입구입니다.
뼈가 아물었나 그거 한번 가서 봐야 되고,
잠시 후 고속도로 입구입니다.
결과 보러 가야 되고, 그리고
약 구백 미터 전방에 톨게이트입니다.
어, 정형외과에 가서 어깨 석회 있는 거 그거 저주파로 부숴야 되고, 그리고 나서 어, 미장원에 가서 머리 염색도 하고, 그리고 우리 아이들하고 우리 아들하고 남편하고 저녁 먹고 내려가는 게 오늘 스케줄이에요.
하이패스 차선은 좌측부터 일, 사, 오 차로입니다. 약 사백 미터 전방에 톨게이트입니다.
되게 피곤해서, 어, 엄청나게 편도가 크고, 어, 뭔가 안 좋은 게 막 느껴져요.
하이패스 차선의 안전속도는 삼십 킬로미터 이하입니다. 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
피곤하고, 어, 너무 무리하면 모든 게
약 사백 미터 전방에서 우측 방향입니다.
문제가 생기는구나, 이런 것들을 다시 경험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을 당뇨, 고혈압 약을 먹다 보니까 약을 한 주먹 먹는데 또 인슐린도 맞고, 그리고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
어깨 아픈데 먹는 약 먹고, 치아 아픈데 먹는 약 먹고, 감기 기운이 있으면 감기약도 먹고, 그랬더니 막 손발이 신장에 문제가 생겼나 봐요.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그래서 검사하면은 뭔가 문제가 있다고 나올 것 같은 느낌이야.
그리고 당이 너무 오를까봐 당추 뭐 이것도 한 알만 먹어야 되는데 두 알을 먹었더니 뭔가 막 별로 좋지 않은 그런 느낌, 약물 중독 같은 느낌도 들고, 하여튼 내가 약사도 아닌데 주는 약들을 다 먹으니까 아, 건강상의 문제가 생기는 걸 본인이 느끼고 있으니 음, 뭔가 나를 좀 쉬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 터널입니다.
아, 하여튼 쉬어야 된다 생각을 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촌으로 간 박교수입니다. 아, 편도가 많이 부어 있어서 아, 소리를 크게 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고속도로를 가고 있기 때문에 아, 화면을 볼 수가 없어요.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터널입니다.
그 점 이해하시고 <laughs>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아침은 어떻습니까? 오늘 아침도 어, 시작하면서 거울을 보고 괜찮아? 라고 나한테 어, 질문을 해보시면 어떨까요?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그래서 내가 괜찮은지 한번 점검하고, 안 괜찮으면 힘내자, 아자아자 아자, 뭐가 안 괜찮을까? 라고 어, 물어보고, 그래서 뭔가 치유될 수 있는 어, 빠른 그런 대책도 필요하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잠시 후 터널입니다.
어, 이른 새벽인데도 많은 차들이 오고 가고 있어요.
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 터널입니다.
그래도 잘 빠지고 있네요. 안 밀리고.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터널입니다.
한 달 전만 해도 여섯 시면은 깜깜했는데, 어, 지금은 구월, 시월로 가고 있는 길인데, 어, 여섯 시가 돼도 환해요, 밖에가.
잠시 후 터널입니다.
오늘 아침 새벽에 현관문을 딸 집에서 딱 열으니까 어제 주문한 애플워치 시계가 와 있는 거예요.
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 톨게이트입니다.
그래서 딸이 들고 행복하게 들어왔어요. 우리 손녀가 그걸 보고 얼마나 기뻐할까. 그걸 차고 오늘 학교를 등교를 하면 얼마나 행복할까. 이 생각을 하니까 덩달아 나도 기쁜 거예요. 본인이 좋아하는 선물을 사주니까 아, 서로가 이게 행복을 나눠서 갖는 거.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톨게이트입니다. 하이패스 차선은 좌측부터 일, 이, 삼, 사, 오 차로입니다.
그 어제 저녁에 샤브샤브 먹을 때는 저희 사라이, 딸아이가 돈을 냈어요. 어우, 진짜 그렇게 큰 샤브샤브 집은 처음 간 것 같아요.
약 육백 미터 전방에 톨게이트입니다.
체인이래요. 근데 무진장 크고 어, 먹을 것도 많고
요금은 천오백 원입니다. 하이패스 차선의 안전속도는 삼십 킬로미터 이하입니다.
뭐 진짜 점심 한 끼 굶고 가서 먹어야지.
약 삼백 미터 전방에 톨게이트입니다.
근데 이제 입장 시간이 있어서 한 시간 반으로 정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 시간 반 지나면 나와야 되는데 그 시간 동안 배부르게 실컷 먹을 수 있고, 어, 아무튼 두 가지 맛을 먹을 수 있는데 테이블당 그 양지 육수는 무료인데 어, 다른 것들은 뭐 삼천 원, 어떤 건 오천 원, 어, 더 지불을 해야지 기사분들이 어, 리필을 해주더라고요.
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천오백 원입니다.
어, 다음에는 두 가지 소스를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 아, 이렇게 새벽에 내가 라이브를 딱 켰을 때 들어오는 사람이 없는 게 <laughs> 오히려 어, 고맙더라고요. 그래야지만 이 새벽에 내가 무슨 말을 하겠어요. 뭐 그냥 톡톡 튀는 뭐 먹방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또 재미난 뭔 얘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혼자 가는 거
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보여서 라이브를 한번 틀어봤는데, 아, 새벽에도 얼마큼 들어오나, 아, 테스트 겸 이렇게 했는데 그래도 막 한 열 몇 명씩 들어왔다가 우르르 나가고 이런 것들이 새벽에도 하네요. 근데 조금 낮에는 막 한 오십 명씩 들어왔다가 또 주르륵 나가기도 하고, 아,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어, 부지런한 사람들도 있구나.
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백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딸아이하고 서로 너무 바빠서 오은아이 아킬레스건을 찍지를 못했어요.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laughs> 너무 바빠가지고. 아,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뭐 그렇게 바쁜지. 딸아이가 일요일도 출근하니까 너무 바빴어요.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아유, 졸려. 그동안 우리 남편은 어떻게 이렇게 운전을 그냥 저 청양에서 해서 군포에 아들 내려주고 나를 또 저 우리 딸 집에 내려다주고 그리고 또 다시 태워가지고 또 병원으로 가고 그리고 또 청양으로 가고 아마 그렇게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건강한 것 같아. 그렇게 해도 잘 견디는 거 보면. 난 막 연달아 안 쉬고 계속 움직였더니 이렇게 막 편도도 막 보는 것 같고 혓바늘도 쓰고 막 이러는데 이 체력이 음, 막 받쳐주지 않는데 어떻게 그럴까 좀 신기하기도 하고 어떻게 저렇게 버티나. 아우, 그냥 청양집에 가만히 있어야 될 것 같은 생각에 어, 너무 먼 길 막 백삼십, 백 넘는 그런 곳은 이 확실히 체력이 안 따라주는. 근데 우리 교수님들은 막 계속 강행군을 했는데도 어머, 어제 일요일날 제물포고등학교에 학생 모집하러 나왔더라고요. 아, 그래서 내가 와, 체력 좋으시다. 난 막 헥헥거리고 있는데 어떻게 또 홍보하러 가셨는지
약 이 킬로미터 전방 우측에 고속도로 입구입니다.
대단하시다. 우리 학교가 유지하기 위해서는 누군가의 이런 노력이 있으니까 이게 가능하구나. 이걸 느꼈어요.
아, 판교 구리 제일 순환선 나오네. 빨리 오긴 하네. 확실히 새벽에 움직이면
약 이 킬로미터 전방 우측에 고속도로 입구입니다.
도로는 막히지 않고 잘 뚫려 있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아, 이쪽으로 쭉 가면 천호대교, 올림픽대교 다 나오는데, 아, 엄청나게 밀리는데 지금부터 밀리는 건가? 벌써? 와우. 차 속도가 점점 느려지는 거 보니까
약 사백 미터 전방 우측에 대전 판교 방면으로 고속도로 입구입니다.
밀리는 것 같아요. 와우.
잠시 후 우측에 대전 판교 방면으로 고속도로 입구입니다.
우와, 세상에 차가 벌써부터 올림픽대로 밀리나 봐요.
전방에 높이 제한 지역입니다.
이제 일곱 시,
제한 높이 사 점 오 미터입니다.
지금 몇 시야? 여섯 시 삼십오 분인데? 어머나 세상에. 여섯 시 삼십오 분부터 조금씩 조금씩 밀리네. 진짜 먼 데서 오는 사람은 다섯 시에 나온다는 말이 맞네. 예, 나, 저, 일산에서 당진까지 저희 학교에서 이렇게 학교에 등교하시는 분들, 어, 여기도 막히네. 그분들, 야, 다섯 시에 나온대요, 다섯 시. 우리 교수님 어저께 여섯 시에 출발했다가 차 엄청 막혀가지고 여덟 시 사십 분쯤 도착했는데 사십오 분쯤 도착했다. 야, 부지런한 사람들 수도권에 엄청 많구나. 새벽을 여는 사람들이네. 아, 아, 졸려. 와우. 야, 지금 천호동부터 막 밀리네, 여기도. 차가 물밀듯이 들어오니까 밀리기 시작하네요.
참, 조금만 공간이 생기면 다 끼어드네. 와, 빨리는 못 달려도 가긴 가네요.
전방에 높이 제한 지역입니다. 제한 높이 사 점 팔 미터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맞아요. 추석이 다가오니까 차들이 많이 움직이는 뭐 주말에는 서, 뭐 이렇게 벌초하러 다니시는 분들, 그런 분들 많으셔서 차가 더 밀린다, 이런 말씀 많이 들었어요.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저희 남편도 어, 지난주에 평일인데 저희 시동생하고 사촌 시동생하고 같이 아, 벌초하러 갔다가 시동생 차에다가 핸드폰을 놓고 내려가지고 <laughs> 그거 가지러 또다시 공주를 갔다 오는 그런 해프닝이 있었어요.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서 우측 방향입니다.
야, 차들이 무진장 많이 보이네.
근데 저 말고도 이렇게 새벽에 일어나시는 분들 많으시나 봐. 와우. 하남 분기점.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우측 방향입니다.
어제 되게 웃기는 게, 아, 제가 이제 원래 내비게이션이 이 차에 장착이 되어 있어요. 아, 저희 남편이 제가 딱지를 하도 많이 끊어오니까, 아, 우리 차에 있던 걸 여기다 달아줬어요. 그래서, 어, 그냥 원래 이, 끄고 그냥 끄면 안 되거든요.
약 사백 미터 전방에서 판교 서하남 방면으로 우측 방향입니다.
경로 취소를 누르고 그걸 꺼야 되는데 그냥 끄기만 했나 봐요. 그리고 껐다가 다시 켰는데, 예, 화면은 보이지 않는데 소리만 계속 나는 거예요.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서하남 휴게소입니다. 에스오일 주유소가 있습니다.
유턴하시오, 뭐가 있어요, 뭐 이렇게. <laughs> 네, 그 핸드폰에 있는 핸드프리로, 아, 이제 가는 목적지를 저장해 놓고 이제 내비는 안 켜고 갔는데 핸드폰은 소리가 안 나게 했던가 봐요.
잠시 후 판교 서하남 방면으로 우측 방향입니다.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그러니까는 핸드폰은 소리가 안 나는데 이상하게 에이아이는 말을 막 하는 거예요.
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 터널입니다.
그래서 핸드폰이 에이아이가 반란을 하나 그래가지고 너 바보야 왜 잘못해 막 그랬는데 나중에 보니까 에이아이가 바보가 아니라 내가 바보인 거예요. 네, 핸드폰 말고 내비게이션에서 화면 안 나오고 소리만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아, 끄고서 이걸 꺼야 되는구나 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반성을 했잖아요. 아, 서하남 휴게소 옆에 지나가고 있어요. 우와, 세상에 꽉 막혔어. 아니, 일곱 시도 안 됐는데, 우와, 어떻게 이렇게 바뀔 수가 있을까? 신기하네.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터널입니다.
다섯 시 반에 나와야 되나? 어, 우와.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전방에 야생동물 출현 지역입니다. 잠시 후 터널입니다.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자, 아무튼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신 한 분 <laughs> 미안합니다. 제가 목이 아파서 말을 못하고 가만히만 있었고 차가 많이 밀려요. 아, 음악 들으면서 조용히 갈게요. 우리 선생님 오늘 최고로 행복한 날 되시고요. 아, 정말로 감사합니다. 자, <laughs> 좋은 날 되세요. Good morning.